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어제 세계체스연맹 월드 챔피언십 4라운드 경기가 있었는데요. 오늘은 그 경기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제가 11월 30일이라 세계 챔피언 매그너스 칼슨의 생일이기도 했는데, 자, 과연 이제 칼슨의 생일 그 축하를 이제 스스로 자축할 수 있었을지, 자, 같이 한번 이제 보도록 할게요. 자, 칼슨이 이제 휴일 하루를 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백으로 경기를 하게 됐는데, 자, 곧장 E4로 경기를 엽니다. 이제 처음으로 했던 100경기는 이제 D4로 했다가 이제 카탈란 오프닝에서 조금 이제 흑의 역공을 좀 당했었거든요. 자, 그래서 오프닝을 E4로 바꾼 모습이고요. 여기서 이제 네폼니아치가 E5 이후에 페트로프 디펜스를 선택합니다. 자, 이거는 좀 이제 무승부를 좀 위한 이제 플레이에 좀 많이 활용되는 이제 그런 라인이기도 한데, 근데 또 이제 재밌는 부분이 2018년도에 이제 칼슨이 상대했던 파비아노 카루아나가 또 이제 페트로프의 달인이기도 해요. 그래서 아마 좀 이제 준비가 되어 있었을 거라고 이제 보이는데, 일단 네폼니아치가 이제 페트로프 디펜스를 가지고 나왔고요. 이렇게 되면 백이 E5 폰을 잡고요. 흑도 이 나이트 밀어내고 나서 이제 곧장 이제 백의 폰을 잡아내면서 이제 거의 동등한 폰 구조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좀 많이 사용되는 메인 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나이트가 C3로 나오면서 이렇게 곧장 이제 더블 폰을 갖게 되는 이런 플레이를 이제 백이 많이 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일단 이 비숍의 길이 좀 열리면서 비숍이 빠르게 전개되고 이제 퀸이 D2로 올라가면서 퀸사이드 캐슬링, 이렇게 되면 이제 불균형이 좀 생겨나면서 이제 백이 좀 이제 승부를 볼 수 있는 좀 이제 공격적으로 이제 플레이할 수가 있는데, 일단 칼슨은 좀 이제 다른 오프닝을 준비를 해왔어요. 여기서 이제 곧장 D4로 올라가면서 중앙을 잡고요. 자, 흑도 똑같이 D5 밀고 나오면서 지금 서로 간의 폰이 대치된, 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비숍이 전개가 되고요. 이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게 이게 무승부가 좀 많이 나온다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불균형이 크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서로 간에 지금 중앙에 폰이 대치되어 있고 지금 이 폰이 교환이 됐기 때문에 백이 어떠한 그 중앙에서의 우위를 좀 주장하기가 어렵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 거의 동등한 상황이 됐고요. 자, 그래도 백이 뭔가를 가져가기 위해서는 이제 첫 수를 먼저 둔다라고 하는, 자, 그 이점을 살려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C4로 올라가면서 이제 흑의 중앙을 압박을 하죠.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나이트가 요 폰에 또 수비를 받고 있으니까 지금 요 폰을 잡을 수가 없고, 자, 흑 입장에서는 이제 중앙도 내주면 안 되니까 일단 C6로 수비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폰 구조에서 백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올라가 있는, 자, 그런 모습이 됐고요. 자, 여기서 룩까지 배치해서 나이트에다가 압박을 겁니다. 자, 비숍이 전개되면서 이제 나이트를 지키는데, 비숍이 나오게 되면 B7 폰이 좀 약해지거든요. 자, 이걸 퀸이 가서 곧장 공격을 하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퀸이 와서 수비를 하는 모습이고, 나이트까지 전개되면서 자, E4 나이트에다가 지금 강한 압박을 걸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기물 교환이 좀 만들어지는데, 자, 흑이 먼저 나이트를 잡고요. 백은 나이트를 잡기 전에 비숍부터 잡습니다. 왜냐면 나이트를 먼저 잡게 되면 이제 비숍 교환도 사실상 강제가 되는 거고, 이거는 다시 한번 백이 어떤 그 우위도 주장할 수 없는, 자, 그런 상황이 되니까 여기서 이제 나이트가 잡혔을 때 비숍을 잡으면서 이 퀸을 끌어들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상대 B7에 대한 좀 압박이 있어가지고 지금 좀 고려해 볼 수 있는 수가 백이 이제 B7 폰을 먼저 잡고 이제 룩에 대한 위협을 만드는 이런 플레이를 하나 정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근데 요게 이제 실제 경기에서도 이제 기보들이 좀 남아 있어요. 그랜드마스터 레벨에서 이렇게 경기가 진행된 경우가 좀 있었는데, 근데 이제 거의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근데 조금 이제 흥미로운 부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좀 보여드리면, 여기서 이제 흑이 이 룩을 희생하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나이트가 그냥 살아서 돌아와요. 나이트를 잡았고 돌아오는 모습인데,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룩을 따낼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퀸이 이렇게 D7 딱 돌아오고 나면 이제 백의 퀸이 이제 얘가 살아서 도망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보시면은 다음 수 이제 나이트가 A6로 빠져나가게 되면은 지금 퀸이 퇴로가 막힌 상태에서 이제 룩한테 공격을 받거든요. 자, 이거는 지금 룩 두 개 잡고 이제 퀸을 내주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는 거고, 게다가 나이트가 지금 여기서 아까 잡고서는 살아 돌아왔거든요. 자, 이거는 흑이 기물에서 우위가 생기는 이제 그런 부분이라 지금 백은 좀 빠르게 이 퀸을 좀 이제 살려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먼저 시도해 볼 수 있는 게 폰을 잡아가지고 이 대각선에서 빠져나오는, 그러니까 요런 플레이를 한번 해볼 수 있는데, 근데 흑도 이걸 대응을 좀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강제 수순으로 몇 수가 진행이 되는데, 잠깐 또 보여드리면, 나이트가 그냥 뒤로 빠지게 되면 백은 여기 있는 폰을 못 잡죠. 잡게 되면 나이트가 나오면서 상대 이제 퀸을 잡게 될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나이트가 도망갔을 때 이제 백이 룩을 리프트해서 룩 B3로 좀 살아 돌아가는 이런 플레이를 좀 노려볼 수 있거든요. 뭐 나이트가 와가지고 잡게 되면은 이제 룩이 와가지고 이제 퀸을 구출하러 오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또 이제 나이트가 B4로 가면서 이걸 막아요. 그러니까 뭐 이런 류의 이제 경기가 또 진행이 되는 이제 그런 플레이들이 있는데, 일단 기보도 남아 있고 한데 거의 그 결과가 무승부로 끝나거든요. 자, 그래서 아마 이 그 칼슨도 그렇고 네폼니아치도 이제 준비가 돼 있었을 거다. 그렇게 일단 좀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칼슨은 여기서 이 이제 비숍이 잡혔을 때 상대 나이트를 잡습니다. 이러면은 흑은 여기 있는 B7 폰을 이제 수비를 해줘야 되고요. 자, 여기서 폰을 밀어가지고 이제 수비를 하죠. 자, D5에 일단 폰을 잡으면서 상대 D5 폰을 이제 고립된 폰으로 일단 약점으로 만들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퀸이 B5로 올라갑니다. 근데 이제 경기 좀 그 시간적인 부분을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까지 지금 한 15수를 뒀거든요. 근데 선수들이 거의 시간을 쓰지 않았어요. 그 말은 이미 준비되어 있던 라인이다. 그러니까 오프닝 준비가 여기까지는 충분히 돼 있었다라고 일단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나이트의 전개가 좀 꼬이게 되죠. 나이트가 곧장 D7 전개를 해버리게 되면, 그러니까 퀸한테 지켜주고 있긴 한데 퀸이 이렇게 쑥 들어가가지고 이제 비숍을 공격하는 이런 플레이가 가능해요. 지금 룩에 대한 공격이 있기 때문에 비숍이 뒤로 도망갈 수가 없거든요. 근데 지금 비숍이 어디 마땅히 갈 만한 데도 없어요. 일로 지금 전개되고 나면 지금 두 개의 기물이 지금 퀸한테 묶여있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기물을 따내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요거를 지금 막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은 퀸이 이제 돌아와서 퀸 교환을 요청을 하는 건데요. 그래서 지금 A4로 올라가면서 이제 잡을 테면 너가 잡아 라고 일단은 압박을 겁니다. 자, 퀸까지 교환이 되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폰 구조가 좀 변화가 생겼는데, 지금 거의 한 대등한 상황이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백이 semi open file에서 상대 약점폰을 공격을 하고 있고, 지금 흑도 나중에 이제 semi open file에서 백이 약점폰을 공격할 수 있거든요. 이건 거의 동등한 기회를 가진다라고 볼 수 있고, 지금 뭐 기물의 색깔, 뭐 비숍의 색깔이나 뭐 기물의 이제 숫자라든지 전부 다 똑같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동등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제 흑이 여기서 A5로 밀고 나옵니다. 자, 이거는 굉장히 좋은 수인데 일단 약점을 해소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지금 A폰이 이제 A5까지 오면서 얘가 지금 더 이상 약점이 아니게 됐고, 게다가 얘 지금 장기적으로 통과한 폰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개의 경우는 이제 백이 앙파상으로 요 폰을 잡아내고 이렇게 이제 경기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의 기물들이 풀려나겠죠. 뭐 룩으로 잡으면서 플레이할 수도 있고, 나이트가 잡고 얘가 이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이러면 다시 한번 이제 백도 여기 이제 상대 약점폰을 이제 공격할 수 있고, 흑도 약점폰을 공격하는 이제 또 동등한 상황이 될 겁니다. 자, 근데 칼슨이 여기서 이제 준비해온 게 있었죠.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거의 이제 강제 수순으로 진행이 됐고, 흑의 A5는 일단 굉장히 좋은 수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칼슨이 준비된 걸 꺼내 듭니다. 자, 근데 그게 굉장히 좀 탁월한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수를 두냐면, 나이트가 H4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 체스닷컴 공식 영어 중계에 이제 파비아노 카루아나가 지금 같이 해설을 하고 있는데, 카루아나가 이 수를 보고 오, 이거 굉장히 멋진 수다, 정말 좋은 수다 라고 이제 감탄을 했고, 저도 이제 중계하면서 이거 뭐지? 싶으면서 되게 좀 이제 좀 참신함을 좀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냐면, 일단은 지금 앙파상의 기회는 날려 보냈어요. 그러니까 흑이 이 폰 구조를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줬는데, 근데 대신에 지금 백이 뭘 하는 거냐면 일단 두 가지를 챙겨갈 수가 있는데, 여기서 첫 번째가 이 B5 폰을 계속 가지고 있게 되면, 그러니까 폰을 교환하게 되면 이제 흑의 기물들이 살아나잖아요. 근데 B5 폰을 갖고 있게 되면은 이 나이트의 움직임을 제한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지금 전개되기가 매우 까다롭고요. 얘가 나올 수 있는 칸은 D7밖에 없는데, 이렇게 나오더라도 여긴 자신의 폰이 있고, 여기 지금 D4 폰 때문에 얘가 또 앞으로 나올 수도 없습니다. 그럼 얘가 지금 전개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칸이 뭐 F6 정도밖에 없는데, 지금 백이 뭘 노리고 있냐면 나이트가 지금 이렇게 F5 들어가면서 비숍을 위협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 나이트의 움직임을 막기 위해선 결국 이제 G6가 필요해지고, 그럼 이제 나이트가 전개될 수 있는 이 어두운 칸, 지금 F6라든지 이런 칸들이 좀 약해집니다. 요거를 지금 백이 나이트를 이용해서 강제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나이트가 H4 가고 나서 흑이 G6를 두니까 지금 갈 수 있는 칸이 별로 없어 보이는데, 여기서 이제 바로 또 참신한 수가 따라 나오죠. 자, 곧장 G4로 올라가요. 자, 이렇게 되면은 얘가 뭐 후에 뭐 G5까지 올라가면서 나이트가 왔을 때 얘를 공격해 줄 수도 있고, 게다가 나이트가 지금 어디로 이제 기동이 될 거냐면 G2를 경유해서 F4 또는 E3로 가서 상대 고립된 D5 폰을 공격을 할 겁니다. 지금 흑 입장에서는 여기 D5 폰을 지키기가 매우 까다롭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좀 주도권을 쥘 수 있는 상황이 됐죠. 근데 이게 또 기회라고 하는 게 또 흑한테 없는 게 아니고, 근데 이제 백이 그냥 좋은 것만 얻은 건 아니에요. 왜냐면 아까 전에 앙파상을 안 하면서 상대에게 A5에 이제 통과한 폰을 줬거든요. 이건 장기적으로 이제 흑이 이걸 살려서 경기를 풀어갈 수 있는 이제 좀 반격의 기회를 또 제공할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나이트가 전개가 됐고요. 나이트가 G2 경유해서 뭐 E3 혹은 지금 F4 일단 가려는 모습이고, 근데 네폼니아치도 대응을 굉장히 잘했어요. 자, 곧장 룩을 배치하면서 상대 약점 폰을 공격합니다. 지금 백도 좀 서둘러가지고 상대를 계속 뭔가 공격을 하고 뭔가 균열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카운터 플레이를 받게 되면 백도 여기서 이제 템포를 낮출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룩이 올라와서 수비를 한다. 이건 지금 나이트 움직임도 막히게 됐고 지금 비숍의 길까지도 막히니까 결코 좋은 수가 아니고, 게다가 뭐 비숍이 D2 칸으로 전개된다. 이거는 흑한테 나이트 F6, 나이트 E4 요거를 지금 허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비숍도 공격받고요. 지금 약점폰에 이제 압박이 생기면서 이거는 백보다 흑이 먼저 공격을 성공하는, 자, 그런 상황이 돼버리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칼슨이 자, 비숍 F4로 자, 비숍 교환을 요청합니다. 지금 상대 지금 지켜지지 않는 비숍을 공격을 하는 건데요. 여기서 지금 흑이 좀 욕심을 내서 비숍을 뒤로 빼게 되면 요거는 백이 조금 괜찮게 경기를 좀 풀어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흑 입장에서는 이 비숍이 나중에 이 A폰이 전진했을 때 A3 칸을 좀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유용할 수 있는데, 게다가 지금 킹사이드 이 어두운 칸들도 약해져 있고요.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좀 해볼 수 있는 게 당장에 여기 있는 그냥 폰을 지켜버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이트가 와서 이 이제 D5 폰을 공격했을 때 이제 흑이 요걸 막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다음 수에는 이제 폰이 올라가서 이 나이트를 공격을 하게 될 거고, 뭐 룩이 와가지고 이걸 이제 수비한다. 그러면은 곧장 G5 올라가서 이 나이트 그냥 밀어내버리고 또 비숍이 C7 칸으로 침투할 수 있는 요소도 생겨요. 그러니까 지금 흑의 비숍이 D6 칸에서 이 대각선을 상대에게 양보했기 때문에 백의 비숍이 C7 들어가면서 이렇게 또 경기를 풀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네폼니아치도 고민을 하다가 자, 비숍을 교환하죠. 자, 이러면은 백의 나이트가 지금 H4 갔다가 G2, F4까지 올라오면서 결국 이제 상대 D5 약점폰을 공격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근데 네폼니아치도 아까 압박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서로 간에 일단 폰이 하나씩 교환이 됐고, 흑은 여전히 A5 칸에 통과한 폰을 가지고 있고, 백은 지금 D4 칸에 지금 통과한 폰이 생긴, 자, 그런 좀 불균형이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흑은 일단 공격받은 룩을 일단 이동하면서 상대 폰과 그 뒤에 있는 나이트에 대한 위협을 넣었고요. 자, 룩이 들어가면서 상대 나이트를 공격합니다. 지금 나이트가 나갈 수 있는 칸이 전부 다 잡혀 있으니까 나이트가 뒤로 빠질 수밖에 없는 모습이고, 여기서 이제 칼슨이 상대 킹에 대한 체크를 걸죠. 그러니까 백이 기물 활동성을 가지고 가는, 자, 그런 플레이라고 볼 수 있고요. 지금 백이 여기서 B6 폰을 잡는다 그래도 지금 뭔가 큰 거를 얻어가기가 어려운 게, 지금 룩이 이렇게 B의 칸 오게 되면 나이트가 도망을 가야 될 테고요. 나이트가 지금 가게 되면 이제 교환되면서 이거는 뭐 거의 동등한 게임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되고, 나이트가 이제 살아 돌아온다 그래도 지금 여기는 뭐 D4 폰이 잡히는 것도 위협이고요. 게다가 지금 여기 있는 B5 폰도 또 이제 안전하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백이 또 다시 한번 뭔가를 얻을 수가 없는, 자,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뭐 나이트가 체크 한번 한다 그래도 지금 나이트가 또 위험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폰도 이제 잡히게 되면 흑이 이제 통과한 폰도 앞세워가지고 또 카운터 플레이를 만들겠죠. 자, 그래서 칼슨은 여기서 B6 폰을 잡는다기보다는 일단 킹에 대한 위협을 넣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백이 더 뭔가를 하기는 좀 쉽지 않은, 자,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러니까 백이 좀 노려볼 수 있는 게 지금 일곱 번째 룩이 침투를 했으니까 다른 룩까지 이렇게 데리고 와가지고 이제 F7을 공격하면 뭔가 좀 되겠다 싶긴 한데, 근데 문제가 이렇게 지금 나이트부터 지켜야 되니까 나이트 지켜놓고, 자, 룩이 가가지고 이렇게 공격하려고 하면은 지금 흑의 나이트가 지금 전개가 되면서 이제 폰도 위협하고요. 또 이제 룩이 침투할 수 있는 공간을 수비를 해버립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흑이 여기는 D4 폰 잡고, 게다가 지금 통과한 폰은 여전히 남아 있으니까 이거 가지고선 경기를 풀어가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칼슨이 일단 체크 한번 넣어주고요. 나이트가 이제 2의 칸 들어가면서 체크를 해요. 근데 좀 한 가지 요소가 지금 백이 강제 무승부를 확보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떤 부분이냐면 지금 여기 체크를 당했을 때 킹이 이렇게 뒤쪽으로 빠지면 나이트가 다시 돌아오면서 이렇게 체크를 걸어서 이전 상황을 반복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원하는 타이밍에 이렇게 지금 나이트만 움직여가지고 이제 무승부를 강제시킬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보험을 좀 들어놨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는 건 옵션에 없고 일단은 비길 수 있는 상황 일단 만들어 뒀고요. 여기서 이제 킹이 오른쪽으로 빠지면 이제 F7이 잡히니까 지금 흑 입장에서도 이걸 따라갈 수밖에 없는, 자, 그런 상황이 됐죠. 자, 그래서 일단 나이트가 들어가면서 체크 한번 하고요. 근데 칼슨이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나이트 H4도 굉장히 참신한 수였고 뭔가 이제 준비된 전략을 꺼내드렸는데, 근데 이게 서서히 무승부로 향해 가고 있으니까 좀 아쉬웠는지 그래도 일단은 좀 기회를 찾기 위해서 이제 수를 조금 더 두게 됩니다. 지금도 이제 룩이 뭐 C1으로 와가지고 이제 C7 들어가는 거는 이게 흑이 좀 쉽게 막아내거든요. 나이트가 또 E6 오면서 막게 되고, 게다가 그러니까 백은 좀 이제 머리를 짜내가지고 어떻게든 이제 공격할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근데 반면에 흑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그러니까 흑은 대응이 그냥 나이트 전개해놓고 여기는 지금 A폰만 이제 조금씩 전진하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백이 오히려 이제 불리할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백이 뭔가 이제 머리를 짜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칼슨은 D폰을 전진을 시키죠. 자, D5 폰 올라가면서 일단은 낚시를 한번 시작해요. 자, 룩이 일단 요걸 잡게 되면은 나이트 포크에 걸리니까 요건 지금 흑이 폰을 잡을 수가 없고요. 자, 흑은 여기서 이제 A폰 전진하면서 자신의 우위를 찾아갑니다. 자, 나이트 뒤로 돌아오면서 체크 한번 넣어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폰이 올라가서 나이트 위치를 사수를 합니다. 지금도 그냥 이렇게 묶어놓고 나서 이제 나이트가 E6로 오는 걸 막아놨으니까 이제 룩이 가가지고 이제 C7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흑은 그냥 A폰에 이제 그 희망을 걸게 되면은 이건 충분히 또 수비가 됩니다. 룩이 올라가서 이제 위협을 한다 그래도 이거 그냥 A2 밀게 되면 다음 수에 곧장 퀸이 나와버리니까 지금 여기서 뭐 침투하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나이트 체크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체크하고 들어갈 수 있긴 한데, 킹 H6 이렇게 도망가고 나면은 이제 이후 뭔가 체크메이트 위협이 안 생겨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여기서 이제 침투해서 뭔가 희생하고 플레이하고 싶지만 이제 킹이 G5 이렇게 도망가 버리죠.
게다가 이제 흑은 다음 수에 이제 퀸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원하는 타이밍에 뭐 다른 기물도 희생하면서 충분히 또 수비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칼슨이 일단 상대 A폰이 서서히 조여오는 걸 일단 보는 과정에서 체크 한번 하고 일단 폰을 일단 밀어두죠. 자, A3까지 일단 폰이 전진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나이트 한번 체크해주고 여기서 이제 반복하면서 이제 무승부로 끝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칼슨이 여기서 이 수를 결정하기까지 거의 한 이 무승부 확보해둔 이후에 거의 한 40분, 50분 가까이를 썼거든요. 자, 이건 이제 아쉬웠던 거죠. 그러니까 무승부는 일단 확보가 돼 있는데 근데 뭐 다른 기회가 없을까를 일단 열심히 찾았던 거고, 한 가지 저희도 이제 중계하면서 일단 봤던 라인 중에 하나가 백이 여기 있는 D폰을 조금 더 전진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 라는 걸 이제 고민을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이것도 흑이 좀 막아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도 이 폰을 잡을 수가 없는 게 이제 나이트 포크가 있으니까 지금 흑이 폰을 일단 잡을 수가 없고, 여기서 근데 흑이 이 폰의 전진을 이제 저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그러니까 나이트가 이제 이 6칸으로 전개가 될 테고, 이제 한 번 더 올라간다 그러면 룩까지 배치되면서 결국 얘의 전진을 일단 막을 수가 있습니다. 자, 룩이 올라가면은 어차피 그냥 안 잡아주면 그만이에요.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 나이트가 룩을 지키고 있으니까 백도 일단 잡을 수가 없고, 흑은 일단 잡지 않고 그대로만 일단 유지만 하게 되더라도 이거는 거의 동등한 상황이고요. 게다가 지금 백이 다른 룩을 또 쓸 수가 없는 게 지금 여기 통과한 폰이 있고 얘가 지금 잘 지켜지고 있으니까 이거는 서로 간에 좀 교착 상태가 되면서 일단 무승부가 된다라고 좀 이제 보이고요. 자, 그래서 일단 경기 자체는 나이트가 일단 체크 반복하면서 여기서 이제 합의 무승부에 이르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 같이 살펴봤는데 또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승부가 갈리기를 또 기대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저도 개인적으로 아, 여기서 한 번쯤은 누군가 이겨주면은 더 대회가 재밌을 것 같다 라고 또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근데 또 아쉽게 또 무승부가 나오게 됐습니다. 자, 칼슨은 이제 생일날 이제 승리라고 하는 이제 축하 선물을 받을 수는 없었고, 일단 무승부만을 일단은 갖게 됐고, 이제 오늘 저녁에 또 이제 5라운드 경기가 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엔 네폼니아치가 이제 색을 바꿔서 백으로 일단 경기를 하게 되는데, 자, 오늘 경기에서는 또 어떤 또 치열한 경기가 나올지 굉장히 또 기대가 되네요. 체스닷컴 코리아 채널에서 일단 실시간으로 9시 반부터 중계가 되니까요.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라운드 경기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봐요.